안녕하세요, 예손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 장수매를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지혜를 나눠보고자 장수매를 한번 들고 나왔어요. 사실은 제가 아까 저희 집사람 오기 전에요, 작업하려고요, 이 장수매 두 개를 다 작업을 했어요. 작업을 하다가 아, 야 이거 저, 저, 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한번 이런 것도 한번 영상을 찍어서 업로드를 해서 어, 여러분들이 같이 지혜를 나누자 해서 잠시 중단하고 아, 급하게 저희 집사람을 오라겠습니다. 혼자서 사진 찍어가면서 하려면 모르거든요. 그래서 어, 두 개, 자, 이 아이하고 이 아이는 제가 두 개는 작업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이 아이를 딱 작업을 하려다 말고 제가 아, 영상 찍습니다. 이 분재, 이 장수매는 우리 분재인들이요, 거의 갖다 한 점들은 가지고 있지 않을까, 아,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또 의외로 이 장수매를 좋아하면서 또 장수매를 잘 그 어떻게 장가지를 어떻게 받아나가야 되는가, 그런 거에 대해서 또 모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장수매는 곧 저목성이거든요. 저목성이란 이 소사나무나 소나무나 뭐 배나무, 뭐 모든 많은 나무들은 정화우세성이 상당히 강해서 이 끝에 부분이 세력이 세요. 그런데 유독 이 장수매나 명자나 철쭉은요, 저목성이에요. 즉 뭐냐면 상부보다 이 땅까지 이 바닥에서 눈이 많이 올라오거든요. 그러면은 얘는 또 그 장수매는 어, 수고를 키를 키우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근데 또 장수매를 장가지 받는 게 상당히 힘듭니다. 그러면은 어 제가 오늘 장수매에 대해서 자꾸 말씀드리려고 그러는데, 장수매 특징은요, 물도 좋아하고 또 거름을 상당히 좋아해요. 그러니까 나무 거름도 자주 줘야 되는 거고, 또 물도 말리면 안 되고, 또 장수매의 장점이 뭐냐, 이게 꽃이요, 일 년에 몇 번을 폈다 졌다 폈다 졌다 반복돼서 이렇게 피고 지고 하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건 이제 저 일부러 제가 이제 꽃을 따지 않았었는데, 장수매를 멋지게 만들려면은요, 이런 꽃을 보면 안 돼요. 그냥 이 장수매를 이런 것들도 다 제가 소재 때부터 만드는 거거든요. 지금 이것도 한 나무입니다. 지금 목통이 한 나무예요. 이 아이도 한 나무예요. 이 아이는 제가 석부작을 하려고 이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뿌리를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가고 있는 나무예요.
어, 장수매는 꽃이 일 년에 한 번만 피는 게 아니라 일 년에 수, 수, 뭐, 저, 수해에 걸쳐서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는 그러한 그 매력적인 나무예요. 자, 어, 그러면은 내가 이제 이 일단은 이 장수매, 아, 이 아이를 한번 내가 전정을 한번 해볼게요. 이 장수매는 이 품에 끼고 살아야 된다 그랬어요. 자, 이거는 아, 제가 조금 있다가 아, 작업할 것이고, 또 이 아이도 조금 일단 이거 놔두고 이제 좀 있다가, 자, 어, 지금 이 아이도 한 나무인데 장수매는 약간의 그 불안병이 자주 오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들이 들 수 있는 한 수피를 깨끗하게 이 여기 몸통에 묻어있는 이끼들은 좀 제거를 해가면서 키우시는 것이 좋고요. 이 장수매의 특징이 이 몸통 위에 것보다 이 밑에 새로운 눈들이 많이 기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그 바닥에서 땅, 땅까지 들어, 땅까지 들어가거든요. 이거 뿌리 쪽에서 나오는 것들은 계속적으로 이렇게 잘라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요, 이 수관부 여기 있는 것 세력이 약해져요. 그리고 저목성이기 때문에 이 바닥에 있는 것들은 계속적으로 어, 세력이 좋아서 이 바닥에 있는 것들, 필요 없는 것들이요, 세력을 다 뺏어 먹어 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땅까지들 이렇게 바닥에서 나온 것들 이런 거 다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자, 그죠? 자, 자, 여러분 보십시오. 자, 확대해서 보면은 여기에 나왔잖아요, 지금. 여기, 그죠? 이 몸통 위에 부담도 이렇게 이 뿌리에서, 그러면은 얘네들이 세력을 다 뺏어 먹거든요. 그러니까 땅에서 기어 나오는 땅가지들은 항상 가위로 이, 아주 끼고 살아야 돼, 이렇게. 그래서 얘네들을 이렇게 잘라줘야지 이런, 이런 영양분들이 갈 것들이 이 위로 가거든요. 그리고 장수매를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특히나 또 삽목도 상당히 잘 돼요. 이런 거 그냥 갖다 땅에 꽂으면은 바로 삽목이 되거든요. 그건 이제 뭐 삽목하는 거는 나중에 내가 이제 말씀을 드릴 거고, 자, 이런 땅가지들을 모두 다 제거해 줘요, 일단. 자, 이것도 땅가지, 그죠? 자, 이렇게 땅에서 올라온 것들. 자, 재단 됐죠, 이제. 자, 이것도 어, 땅에서 올라온 거라고 봐야 돼, 이것도. 자, 그러면 이제 위에 제가 또 이제 순을 한번 쳐볼게요. 아, 물론, 아, 무늬목, 아까, 자, 이런 아이와 같이, 아, 이렇게 외대로 하는 게 아니라 이 아이는 한 목대로 다간을 키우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이 말하기 쉽게 그냥 그 딱 두 마디만 남겨놓고 일단 잘라요. 왜? 속이 좀 보여야 되잖아요, 이게 지금. 이렇게.
너무 이 겉에 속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냥 수형이고 뭐고 없어요. 이런 다간은. 아, 이렇게 이제, 아, 어느 정도 잘라 놓으니까 저런 속이 이렇게 보이잖아요. 속이 다. 아, 그러면은 이런 그 몸통, 자, 몸통이 한 몸통이라는 거 보일 거예요. 자, 이런 속에 있는 그런 이끼 같은 거, 그런 건 어느 정도 제거를 해주고, 장수매가 또 좀 있으면은 또 이렇게 킬 겁니다. 그러면은 또, 어, 이런, 어, 이거는, 이건 이런 식으로 이게 한 몸통에서 나온 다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제가 이렇게 다부룩한 맛으로 키우기 때문에 내가 키우자, 키우고자 하는 그런 가지만 제가 키우고 있어요, 지금. 그죠? 뭐, 어, 필요로 없는 것들은 이렇게 솎아줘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자, 이렇게 내가 꼭 피우고자 하는 거 두 마디 정도만 남겨놓고 자르면 돼요. 두 마디. 그죠? 자, 이제 이렇게 전부 다 제가 약 한 두 마디 정도만 나눠놓고 수행을 맞춰서 잘랐습니다. 그럼 나중에 또 이런 꽃이 피거든요. 이런 꽃이 피운 거를 제가, 아, 일부러 따낸 이유는 뭐냐면, 장수매를 건강하게 키우려면은요, 이 꽃몽오리가 생겼을 때 바로바로 따줘보면은 그런 꽃, 그 열매로 갈 영양분들이 이 몸통으로 가기 때문에 이 몸통이 빨리 굵어지면서 더 건강하고, 어, 또, 어, 가지를 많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얘는 이제 이렇게 했으면은 또 거름을 어떻게 주느냐? 거름도 많이 줄 필요는 없어요. 지금 이거 이제 개분인데, 자, 거름을 이렇게, 이렇게 너무 빡빡하게 거름을 주는 것보다 나무가 먹을 수 있는 양만큼 거름을 줘야 되는데, 또 거름을 또 너무 많이 주게 되면은 이 나무 속에, 이 화분 속에 흙에 그 가스가 생기기 때문에 오히려 그 거름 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거름 해가 입으면은 잎이 노래지면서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자, 이렇게 주고서 이런 그, 어, 이런 잡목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줄기들을 계속 도장을 시키면은 나무 건강해지고 굵어져요. 그런데 이 장수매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장수매는 이 줄기, 잎에 수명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반드시 얘네들은 가지가 어느 정도 목질화가 됐다 했을 때는 잘라줘야 돼요. 이렇게. 그래야 이 가지가 굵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뭐 모과나무라든가 소나무라든가 소사나무 같은 경우에는 내가 굵히고자 하는 가지는 계속 하늘 높은지 모르고 이렇게 도장을 시키잖아요. 키우잖아요. 그래야 굵어지는데 이 장수매는 그와 저목성이기 때문에 그와 반대예요. 자주 수시로 이렇게 잘라주어서 그 영양분이 이 목대로 내려갈 수 있게끔. 그리고 이런 꽃들은 꽃몽오리가 되기도 전에 따줘야 된다는 얘기죠. 자, 이렇게 딱 두 마디 정도 남겨놓고, 그리고 이 장수매 잎이요, 이제 조금 있으면은 성장을 하질 못해요. 장수매 잎의 수명은 조금 다른 잡목들에 비해 수명이 짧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 이 장수매 잎이 나중에 며칠 정도 있으면 노리끼리 해주면서 좀, 어, 약간 녹색기가 약간은 좀 그 노란색기로 변하거든요. 그럴 때 또 어떻게 하느냐, 장수매 잎을 자꾸 다 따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자, 아까 같이 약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길게 잘 키웠다가 두 마디만, 뭐 세 마디나 네 마디도 남기면 안 돼요. 두 마디나 많이 남기면 세 마디를 남겨놓고 다 전장한 후에 잎을 다 이렇게 다 잘라버려요. 여러분, 잎을. 자, 잎을 이제 제가 다 잘라놓고, 자, 이렇게 잎 자루에서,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잎을 어떻게 자르냐면은 손으로 잎을 이렇게 당기게 되면은요, 자, 얘를 당기잖아요. 그럼 잎이 여기 눈자리가 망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가위를 가지고 저 잎자루를 가지고 이렇게 잘라버린다는 얘기죠. 이렇게. 자, 모두 다. 이것도 이런 것도 전부 다 이렇게 잎자루에서 이렇게 다. 자, 모두. 자, 이렇게 모두 제가 잎을 다 따줬거든요. 자, 잎을, 잎을 자른 거지, 잎자루에서. 그래 놓고 이거를 이때는요, 잠시 동안 거름을 좀 살짝 좀 내려놔야 됩니다. 왜, 왜 이때는 거름을 내리느냐면은 아까는 식구가요 많았잖아요. 밥을 먹는 잎들이 많았었는데 지금은 식구가 줄어들었어요. 그럴 때는 이렇게 거름을 이렇게 싹 미리 좀 다 내려주고, 여기에 이 에이치비 백일, 자, 이런 에이치비 백일을 천 대 정도, 천 배 정도로 희석을 해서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이렇게 엽수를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어, 엽주를 해주게 되면은 여기 눈 잎자루 속에 있던 그런 눈들이 더 빨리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하지 않고 그냥 두 마디만 넘겨 자르고 저렇게 했다면은 이 장수매 끝에서만 눈이 나와요. 그런데 이런 식으로 건강하게 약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아까 같이 길게끔 자라게끔 해서 한 번에 두 마디 남고 짤, 두 마디를 남고 전정을 하면서 잎을 모조리 따버렸다고요. 그러면 이 나무가 그럴까요? 속으로 아이고 주인놈이 나 이거 죽으라고 이거 잎을 다 따버렸네. 뭐 나무가 지가 아쉬우니까는요. 자, 햇빛이 나오잖아요. 정상작용 하려면 지가 잎을 안 나, 눈이 안 나올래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자, 이 두 나무 내 작업을 일단은 했어요. 그러니까 자, 이렇게 전정한 것들은 거름을 올려도 되는데 방금같이 이 모조리 딴 것들은 일단은 거름을 살짝 내려주고 에이치비 백일을 쳐줘요. 그리고 자, 이렇게 전정한 것들은 솔루션을 주는 게 좋습니다. 왜 솔루션을 주느냐? 아까 같이 도장 막 됐던 것들을 제가 잘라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이 나무가 약간에 아직까지 스트레스 받으니까 에이치비 백일보다 솔루션은 하나의 그 스트레스 해소제이기 때문에 스트레스 해소제 솔루션을 일주일에 약 한 두 번 정도 이렇게 되면은 이 나무가 얼른 빨리 이 안정을 되찾을 수가 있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이 아이들은 이제 배양대 위로 올라갈 것이고, 자, 그러면은 또 제가 다른 나무 한번 가지고 보여드릴게요. 그렇습니다. 아, 이 나무도 이 장수매거든요. 제가 이제 석부작을 만들려고 어렸을 때부터 제 예전 영상을 보셨던 분 아실 거예요. 화분 높이가 이 정도 높았다가요, 계속 높이를 줄여나가고 뿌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것도 이 소재 때, 아, 이런 소재를 제가 약 한 육 년, 육 년 아니다, 육 년이 더 됐고 한 팔 년을 키운 것이거든요. 이렇게 그 이보다도 조금 소재는 컸죠. 이 팔 년 동안 제가 키웠습니다. 어, 이 나무를 제가 어떻게 만들었느냐. 자, 지금 저희 집사람이 전정을 하다가 놔두라 했거든요. 자, 지금 이렇게 쭉 얘가 탄력 받았잖아요. 지금 끝에만 이게 눈이 나오거든요. 그럼 이런 거 어떻게 하느냐? 딱 두 마디나 세 마디 놓고 잘라버린다는 얘기죠. 새로 나온 순에서. 아, 그리고 또, 어, 저 바닥에서, 이 바닥에서 나오는 눈, 순들, 바닥에서 나오는 순들은 모조리 다 따줘야, 잘라줘야 돼요. 지금 몇 개 지금 잘랐는데, 아, 이것도 지금 바닥에서 나오고 있어요. 얘가 얘가 바닥에서 나오니까 얘가 세력이 뺏어먹을 필요 없는 것들, 이거. 또 자, 바닥에 나오는 것들, 또 심지어는 이 밑에 바닥 쪽에서 나오는 그런 눈까지도 다 찝어줘야 돼요. 이런 눈들, 그죠? 자, 여기서 눈이 나오잖아 지금 여기 이런 눈들, 이런 것들. 이 하부가 장수매는 이 밑에 쪽에서 눈이 많이 나오거든요. 자, 저기도 밑에 있네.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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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여기에 아까 제가 말씀드리다 말았는데, 자, 두 마디는 그래도 다 전정한다는 걸 깜빡했네. 자, 모질이 다 이렇게 장수매는 수시로 가위를 들고 살아야 돼요. 이렇게 새로 나온 거 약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면 자르고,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면 자르고 해야 이 밑에가 발, 이 그 몸통이 발달이 됩니다. 안 그러고 얘네들을 계속 키우게 되면은요, 이 줄기에 까, 이 가시, 가시만 생기고 이 안에 있는 그, 그 가지들이 말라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자, 이렇게 또 저쪽 안 필요 없는 들은 자르고. 제가 아까 여기에 보이는 것들, 이걸 다 여기에서 지금 자른 것들이거든요. 제 영상을 예전부터 이제 보신 분들은 아마 이 나무가 아마 기억이 날 겁니다. 이게 건강한 거를 또 저렇게 활-, 탄력을 완전히 주었잖아요. 충분히 건강해 놓고 모두 다 잘라버렸으니까 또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에서도 눈이 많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아, 저는 이제 얘를 그 돌에 석부작으로 심으려고 뿌리를 만들었지만, 또 이 뿌리를 이런 식으로 모아서, 자, 이런 식으로 해서요, 이 근상으로도 좀 멋있게 만들어 갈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이 두 아이는 애교지, 얘하고 이 아이는 지금. 그래서 아, 그렇게 하면 또 멋진 하나의 작품이 되지 않을까, 아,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제가 지금, 어, 이 나무들 이렇게 전정을 해 놓았잖아요. 그래서 어, 또 장수매를 잘 만드시려면, 건강하게 키우시려면, 아, 여기에 그 꽃과 열매는 당분간 보시지 않는 것이, 아, 장수매를 훨씬 더 건강하게 키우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장수매는요, 햇빛을 좋아하니까 그냥 햇빛에 그냥 거의 굽다시피 해버릴 정도로 햇빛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것도 물론 다 이렇게 전정을 했잖아요. 그러면은 이 솔루션, 항상 저는 나무를 전정하고 나면은요, 솔루션을 먼저 뿌려주거든요. 그죠? 충분히 이렇게 흡수를 해줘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뭐 이거는 바로 햇빛에 내놔도 됩니다. 자, 어, 이게 브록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러한 소재를 몇 년 만들어서 이렇게 그 뿌리를 이렇게 굵힌 거, 제, 제 예전 영상에 보시면은, 어, 이 장수매 처음 만들어갈 때부터 이 소재, 아, 변화 과정이 아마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또 이제 이 나무를, 어, 제가 그 뭐 석부를 하든 아니면 이거를 모아서 근상으로 만들던 한 그러한 영상도 제가 이렇게 한번 준비해서, 어, 영상을 업로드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예손이었습니다.